Hi. Hi. 모자 이상해? <laughs> 나 작업실인데? 이빨 소리 개웃기지? 잘 지내니? 난 잘 지내. 오, 나 초파 좋아해. Hi. 난 잘 지내. <laughs> 나 라방 이제 끌 건디? 아, 나 방금 켰구나. 아, 근데 이제 끌라 그랬지. 화분을 머리에 쓴 것 같다고? 고마워. 무야호. 뭐라고? 춥다고요? 오늘 날씨가 춥더라고요. 음. 우리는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내려 버렸어. Baby, I do love you. 아니 전에 그랬어. 뭐라고? 두루마리 휴지 가운 같다고? <laughs> 우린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내려 버렸어. 오늘 냉면.
무야호. 님들 이거 암?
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?
네, 잘 몰라요.
예, 그렇죠. 저희도 많이 보죠.
어?
어, 예.
선생님 보셨습니까?
예, 예.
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무야호.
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잘 몰라요. 잘 몰라요.
이거랑 중간근이라고 어림도 없지? 암! 암! 이거 알아?
중광군이라고 어림도 없다. 암! 암!
이건데 <laughs> 이거 가지고
중광군이라고 어림도 없다. 암!
<laughs> 이거 개웃김.
파면 한.
<laughs> 개웃김. 아, 앞이 안 보여. 중공군이라고 어림도 없다. 암! 암! 아, 재밌는 거, 재밌는 거 없나? 나 오늘 재미없거든. 오늘 하루가 재미가 없었어. 거의 다 귀찮아서 밥도 안 먹고 있어. 진짜 어떻게 밥 먹는 게 귀찮지? 음, 뭐라 쳐야 되지? 중공군이라고 어림도 없다. 중공군까지만 치면 나와. 중공군이라고 어림도 없다. 아, 아. 게임 캐릭터 같다고? <laughs> 내가 만들고 있는 노래 한 줄 들려줄게. 딱 한 줄. 어떻게 들려줘야 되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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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기구나.
녹아내려 우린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내려 버렸어.
노래를 너무 못 불렀는데, 근데? 포카리가 왔다고? <clears throat> 아!
우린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내려 버렸어. Baby I do love you. 아니 전엔 그랬어.
약간 이런, 이런 가사였어. 여기까지. 포카리가 어떻게 온 거야? 너 손가락도 쓸 수 있어? 포카리. 포카리. <laughs> 포카리. 왜 그래? <laughs> 포카리. <laughs> 말해봐. 야, 포카리. 나 보여? 포카리. 포카리 손. 포카리 손. <laughs> 포카리 뭐해? 아, 잘 쉬고 있구나. 밥, 포카리 밥 먹었어? 포카리 언제 자? 조금 있다가? 음, 그렇구나. <laughs> 어, 포카리 안녕. 뭐야, 쟤. 어, 포카리 귀엽네. 얼른 퇴근하고 집을 가야겠구만.
우린 아이스크림처럼 우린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내려 버렸어. Baby I do love you. 아니 전엔 그랬어.
끝이야 너와 난 떠오르는 걸 껴안아 핑계까지 거창한 내가 너에게 뭐라 할까 면허도 없는데 어깨가 잡기엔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데 철없게만 굴었지만 내 어깨가 움츠러들 때나 너무 확 올랐을 때 날 평소로 되돌려주던 사람이 그때 너였잖아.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립지가 않아. 이 말 쓰면서 내 코가 길어진 것 같지만 더는 네가 그립지 않아. 부럽다 못해 그리지 않아서 내가 <clears throat> 좋은 노래 많이 만들어 올게. 안녕. 잘 지내고. 난 잘 지내. 그러니까 너희도 잘 지내. 포카리, 네, 우리 애기. 내 애기. 잘 지내요.